안녕하세요. 리드윈 편입에서 토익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최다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토익 관련해서 간단한 RC intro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토익 RC에 관한 대략적인 큰 그림을 잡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저희 파트 5, 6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RC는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총 3개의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파트 5, 6, 그리고 7 이렇게 되어 있는데 5, 6 같은 경우를 한 번에 묶고 7을 이제 따로 묶는 크게 두 덩이로 나눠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요거는 말씀드렸다시피 간단한 거기 때문에 크게 두 덩이로 나누지만 사실 5와 6는 접근하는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우선 저희 5, 6부터 통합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RC 파트 5, 6 같은 경우에는 다시 RC 파트 5, 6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크게 두 가지 문제가 나온다라고 보잖아요. 하나는 어법, 그리고 다른 하나는 어휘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어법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힘든 시간을 겪고 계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어법을 공부하는데 대단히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뭔가 문제를 풀면 매번 모르는 개념, 매번 새로운 개념이 나온다라고 느끼시는 경우가 있는데, 자, 어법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사실 저는 토익 파트 5, 6를 풀기 위한 어법이 엄청 많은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컨셉을 제대로 잡아야 되는 게, 저에게 필요한 건 지금 영어 어법 박사학위가 아니죠. 그죠? 그리고 저희는 영어 학자가 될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 단지 이 토익이라는 시험이 원하는 만큼의 문법을 해주시면 돼요. 뭐 그것도 너무 방대한데요 라고 하시면은 이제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것보다 더 깊게 딥하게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특히 고득점자 분들께서 좀 많이 계시거든요. 800에서 900을 넘어갈 때 또는 900 초반에서 900 후반을 노리실 때 문법을 내가 기본서부터 다시 해야겠다, 또는 문법을 되게 딥하게 파봐야지 더 이상 모르는 게 생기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아니요 여러분, 토익 문제를 풀기 위한 문법은요, 딱 기본적인 거, 저희 예시를 쉽게 들어드린다라고 하면 시중에 나와 있는 하는 문법책에 나오는 개념만 철저하게 알고 계셔도요, 여러분들이 문법 관련해서 어려움을 겪으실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휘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휘 같은 경우에는요, 크게 두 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하나는 뭐냐면 정말로 말 그대로 어휘, 각 단어가 가진 의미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어휘 문제 같아 보이는데 어법 문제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휘의 의미를 물어보는 경우는 정말 말 그대로 너 얘가 가진 의미를 알고 있어? 라는 거고요. 어법을 물어보는 것 같은 경우에는 너 당연히 얘가 가진 의미는 알고 있지? 근데 얘가 문법적으로 어떻게 쓰이는지는 알고 있니? 를 물어보는 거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한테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이제 문제를 풀 때 저희가 보기를 보고서 판단을 하는데, 보기를 봤을 때 어법 문제예요. 근데 어법으로 적용할 수 있는 모든 개념은 다 적용을 했다. 그러면 그때는 어휘, 즉 단어가 가진 뜻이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반대로 어휘 문제인데 뜻으로는 이미 다 할 수 있는 걸 다 했다 라고 쳤을 때는 우리가 어법 문제로 넘어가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뜻은 다 괜찮은데 혹시 그럼 문법적인 개념이 있나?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어휘의 의미를 예시를 하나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각각의 것들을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간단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우선 어휘 같은 경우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모든 시험이 다 그러하듯이 그 시험마다 본인들이 추구하는 바가 있잖아요. 뭐 수능 똑같은 영어라 하더라도 수능 영어가 추구하는 바, 뭐 편입 영어가 추구하는 바, 토익 영어가 추구하는 바가 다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토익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토익 점수를 빨리 얻기 위해선 토익이 원하는 대로 정답을 골라주셔야 돼요. 무슨 말이지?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토익에서요, initiative라는 단어를 봤다고 쳐볼게요. 제가 토익을 공부하지 않은, 하지만 영어를 조금 공부한 학생한테 이거 무슨 뜻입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그 학생이 저거 주도권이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주도권이란 뜻이 있는 거 맞죠? 하지만 토익에서 이 단어 initiative는 주도권보다 훨씬 더 많이 쓰이는 뜻이 있습니다. 계획이죠. 계획.
따라서 이런 예시들과 같은 것들을 참고 삼아서 여러분들이 아, 토익은 이 단어를 이렇게 더 많이 쓰는구나. 아, 토익은 이거를 이런 식으로 더 많이 보는구나 라는 그런 개념. 토익은 이렇게 단어를 더 많이 쓰는구나. 다시 아, 토익은 이 단어를 이런 뜻으로 훨씬 더 많이 쓰는구나 라고 봐주실 수 있는 그런 눈을 키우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어법. 어휘인데 어법? 어떻게 문제가 출제되는지 예시를 하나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똑같이 알리다 라는 동사가 있다라고 칠게요. 근데 이 알리다라는 동사는요, 되게 많단 말이죠. Inform, announce, notify 등등등 이렇게 있는데 얘네가 항상 출제 포인트로 잡는 부분이 뭐냐면 이 알리다라는 동사 뒤에 내용이 바로 와? 아니면 사람이 바로 와? 나는 지금 목적어로 무엇을 취해야 돼? 라고 물어보는 문제가 아주 많이 출제됩니다. 그래서 어휘 같은 경우에도 무작정 단어를 외우는 걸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얘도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따라서 어휘 문제 같은 부분도 여러분들이 무작정 단어장에 있는 단어를 달달달달달 외운다고 해서 다 해결이 될 수 있는 거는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단어장을 5회독했는데 10회독했는데 그런데도 아직까지 나는 모르는 단어가 나와. 또는 내가 아는 단어도 틀려. 이랬을 때는 한번 혹 해서 다른 의도로 출제가 된 것은 아닌가라고 보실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이제 마지막 파트, 파트 7에 관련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파트 7 같은 경우에는 매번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시간이 부족해요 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파트 7은 여러분 시간이 부족한 게 당연한 겁니다. 원래 시간이 부족하게 만들어 놨어요. 목적 자체가 부족한 시간 내에 네가 이 상세한 정보를 얼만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느냐가 이 7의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7에서 시간이 부족하다라고 느끼시는 게 맞아요. 그렇다고 해서 방법이 없냐? 그럼 그냥 뭐 버려야 되냐? 이건 아니고요. 5, 6에서 시간을 줄이고 나머지 시간을 7에 조금 더 투자할 수 있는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파트 7 문제 접근은 어떻게 하시냐? 자, 그렇다면 이제 파트 7에서 무엇을 포인트로 잡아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파트 7은요, 문제를 푸실 때 무조건 눈이 바빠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걸 우리가 뭔가 즐길 거리, 유희로 이렇게 글을 읽는 게 아니잖아요. 영어 이러면서 음미를 하시는 게 아니라 저희가 필요한 건 지금 이 지문을 낱낱이 파헤쳐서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문제를 풀겠다 이기 때문에 대단히 바쁘게 글을 읽어 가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하냐? 논란이 많죠? 문제 지문부터 읽어야 된다. 또는 정말 그 문제부터 읽어야 된다 라고. 여러분, 저는요, 문제부터 읽는 것을 항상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요, 우선 본문을 읽어야 된다는 압박감이 있는 상태에서 문제를 보지 않고 들어가면 모든 걸 다 읽어야 된다. 제가 바쁘게 읽으라 그랬으니까 나는 모든 걸 바쁘게 읽어야지. 이러다 보면은 시간 부족의 상태가 당연히 또다시 반복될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문제를 읽고 들어가서 강약 조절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럼 우선 문제를 읽고 본문에 들어간다 라고 칩시다. 그럼 어떻게 이제 글을 읽어야 되냐? 내가 읽었던 문제를 계속 상기시켜 주셔야 돼요. 내가 금방 어떤 문제를 읽고 들어왔지? 그래서 저는 학생들한테 기억할 수 있는 만큼의 문제만 읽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다중지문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총 5개잖아요. 개인마다 편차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5개의 질문을 전부 다 기억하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많아야 4개? 요 정도까지 읽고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계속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문을 읽으면서 아, 내가 금방 읽었던 문제가 이거였지. 그렇다면 이거에 관련된 답이 어디 있을까? 이런 식으로 바쁘게 생각하면서 내가 읽은 문제와 끼워 맞추면서 근거를 찾겠다라는 느낌으로 파트 7을 접근해 주셔야 됩니다. 파트 7 너무 어렵게 느끼시지 마시고 마찬가지로 파트 7도 결국에는 패턴화돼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소에 단어도 열심히 꾸준하게 해주시고 그다음에 오답노트도 꾸준하게 해주셨다면 파트 7에서 지금 힘든 시간을 겪고 계시는 분들도 전부 다 노력에 맞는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